방탄소년단 제이홉이 블랙핑크 제니와 협업한 신곡. 팬들은 개인 인스타그램에 올라온 사진을 통해 제이홉과 제니가 방탄소년단의 신곡 협업 능력이 있다고 믿고 있다. 방탄소년단은 데뷔 구 주년 이후 지금까지처럼 그룹 음악 제품을 가리기보다는 개인 활동에 더욱 집중할 예정이다. 이에 따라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제이홉이 칠월 일일 개인 솔로곡을 공개하는 첫 번째 멤버가 됐다. 빅히트뮤직은 제이홉의 새 앨범 Jack in Box Jack in the Box의 트레일러를 공개하자마자 순식간에 전 세계 일 위를 기록하며 일 위를 이어갔다. 제이홉의 새 앨범이 팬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제이홉은 이천십팔 년 첫 믹스테이프 Hope World의 성공 이후 방탄소년단 멤버 최초로 빌보드 이백 및 Emerging Artist 차트에 진입했다. 최근 제이홉은 앨범 준비를 위해 인스타그램에 한 장의 사진을 업로드했다. 특히 제이홉 콘셉트 포토에는 블랙핑크라는 문구와 함께 갑자기 등장했다. 한편 제니는 제이홉의 솔로 앨범 Jack in the Box Jack in the Box의 이름과 비슷한 Cat in a Box Cat in a Box 사진도 게재했다. 이의 이미지는 제이홉과 제니가 방탄소년단의 새 앨범에서 함께 작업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만든다. 앞서 리사와 뷔는 지난 유월 이십사일 셀린느의 맨 에스, 에스 이천이십삼 쇼에 함께 출연해 친밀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다. 한편 제니와 뷔는 한국 제주도에서 찍은 사진을 통해 열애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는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킨다. 그러나 이는 팬들의 추측일 뿐입니다. 제니와 제니의 콜라보레이션 여부는 조만간 답변드리겠습니다.